남자친구가 무겁게 가라앉은 목소리로 말했다.
형이 사기를 당했어. 8천만 원의 카드빚을 졌는데 나 아니면 도와줄 사람이 없어.
2003년 여름, 8년을 사귄 우리는 결혼 준비를 하느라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그 말을 듣자마자 나는 순간적으로 정신이 멍해졌다. 왜 당신이 갚아줘야 하는데?
내 형이잖아. 내가 아니면 누가 도와?
2달 후 그는 신용대출을 받아 형의 카드빚을 대신 갚아줬다. 우리는 8천만 원의 빚더미 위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결혼과 동시에 채무가 목을 조여오기 시작했다. 나는 밤만 되면 불안증에 시달렸다. 몇 개월 후 또다시 문제가 터져버렸다. 아주버니가 종적을 감춰버린 것이다. 우리는 대출금에 새로운 카드빚까지 떠안게 되었다. 이후 나는 열심히 돈을 벌고 투자를 했다. 14년이 지나서야 부동산 몇 채와 약간의 땅, 그리고 저가에 사들인 주도주들을 손에 쥐었다. 주식과 부동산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재테크의 성패가 나의 의지에 달려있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그것은 나의 착각이었다. 사치스러운 부인, 도박에 빠진 남편, 투자에 실패한 동생, 사고뭉치 시어머니. 이런 인물들이 모두 재테크의 성공을 가로막는 핵심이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재테크는 물 건너갔다고 봐도 무방하다. 나는 운이 좋게도 이 난제를 풀 실마리를 찾았다. 첫 번째, 머니서클을 점검하라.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머니서클을 갖고 있다. 머니서클은 지갑의 경계선을 가리키며 이 경계선은 내 돈을 쓸 수 있는 사람을 의미한다. 어떤 사람의 머니서클은 본인만 존재할 정도로 작다. 이런 사람은 타인과의 경계선이 명확해서 서로 각자의 돈 사정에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 반면에 어떤 사람의 머니서클은 상당히 크다. 부모와 형제는 물론 친척과 친구들까지도 포함돼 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돈을 공유하는 존재다. 나와 남편의 머니서클은 그 범위가 완전히 달랐다. 아주버니의 카드빚 문제로 우리가 갈등을 빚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다. 내 과거의 경험상 가족이나 친척을 도와주는 일은 득보다 실이 더 많고 아주 위험했다. 남편은 나의 이런 경험을 중시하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 나 역시 남편에게 기대하면 안 되는 부분이 있다. 남편은 벼랑 끝에 서 있는 가족에게 자기 살궁리나 하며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 우리는 질문과 대답을 통해 각자 어떤 일, 어떤 경험이 머니서클의 크기를 그렇게 만들었는지, 어떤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 수정해 나갔다.
각자의 머니서클을 수정할 때 고통이 따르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나 부부의 목표를 위해 서로 일치되는 하나의 원을 그리려고 노력해야 한다. 두 번째, 돈에 대한 청사진을 그려라. 우리 부부가 돈에 대한 청사진을 그렸을 때 나는 놀랐다. 청사진을 통해서 지난 세월 동안 우리 사이에 누적된 갈등이 드러났기 때문이다. 동그라미 구간은 아주버니의 카드빚을 떠안았을 시점으로 나의 돈에 관한 청사진은 그때 곤두박질 쳤다. 반면 남편은 같은 시기에 어떤 영향도 받지 않았다. 더 흥미로운 점은 우리 부부가 미래의 삶에 대한 기대치 부분에서 차이가 상당히 컸다는 것이다. 남편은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으면 충분하며 평안하게 만족하며 사는 삶이야말로 가장 큰 축복이라고 믿으며 살아왔다. 반면에 나는 발전에 대한 갈망이 있고 지금보다 더 높은 수준의 삶을 살기를 열망한다. 이런 생각의 차이가 늘 갈등을 불러일으켰다. 우리는 함께 새로운 청사진을 그리고 최종 바람과 목표를 조정했다. 우리의 청사진 속에서 목표하는 바가 겹치자 만족감이 찾아왔다. 머니서클과 돈에 관한 청사진을 통해 돈의 경계선을 명확하게 해보자. 부자가 되려면 돈 관계부터 해결해야 한다. 가난하고 불안한 인생에서 벗어나 돈, 인간관계, 미래를 관리하는 방법을 담은 돈 문제부터 해결하라를 소개합니다. 그동안 가까워서, 믿어서, 미안해서 크고 작은 돈 문제로 마음고생했다면 이 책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하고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부자는 가장 가까운 돈 관계부터 바로잡는다. 돈 문제부터 해결하라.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